네, 안녕하세요. 우림보TV의 우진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어벤져스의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 피규어를 리뷰해볼 시간입니다. 네, 바로 올려보죠. 네, 이 두 개인데 우선 아이언맨은 고퀄리티예요. 이게 엄청나게 섬세하게 작업이 된 것 같거든요. 하지만 이 둘이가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. 원래 핫토이 같은 데 보면 막 움직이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 피규어들은 그냥 움직이지도 않고 멋있기만 해요. 제가 이거를 5만원을 주고 샀는데 좀 비싼 것 같아요. 이거 움직이지도 않는데 5만원을 주고 사다니, 저도 참 그렇네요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어벤져스에서 아이언맨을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사게 되었는데 아이언 스파이더는 멋있어서 샀고, 네, 여기 보시면 폼도 엄청 잘 돼 있어요. 키도 엄청 크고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섬세하게 보이시죠? 엄청납니다. 작업할 때 힘들긴 했을 것 같아요. 네, 스파이더맨도 보면, 네, 자세 나오죠? 스파이더맨도 퀄리티가 있어요. 네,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발판이 있는데 이렇게 고정을 시킬 수가 있어요, 여기. 그래서 이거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그 피규어고요. 엔드게임은 아직 안 샀습니다. 사게 되면 제가 또 리뷰를 하죠. 그래서 역시 멋있습니다. 하지만 움직이지 않는 것 때문에 저도 많이 실망을 했었어요. 네, 그렇지만 고퀄리티이고 멋있기 때문에 마블 덕후들한테는 추천을 드릴만 해요. 근데 이거 말고 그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. 그 피규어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네요. 저는 다음부터는 이거 움직이는 걸로 사야겠어요. 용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살 것이고요. 이렇게 자세도 멋있고 정말 멋있습니다. 아이언맨은 이게 마스크가 올라가는 것만 있었어도 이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고정돼 있어요. 네, 그래서 네, 멋있습니다. 멋있지만 아쉬운 점이 있네요. 근데 저는 이걸 산 걸 잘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워낙 어벤져스를 좋아하고 아이언맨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둘을 사게 되었는데요. 이거를 제가 제주도 여행 가서 피규어 뮤지엄에서 샀습니다. 거기에 다른 것도 많았지만 저는 그냥 피규어로 샀습니다. 거기에서는 피규어가 제일 멋있는 게 이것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움직이는 게 없었고요. 있었나? 아무튼 정말 멋있습니다. 여기 보면 마블 로고도 있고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인피니티 워. 네, 근데 저는 마크 50보다 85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멋있고 아이언맨이 딱 핑크색 I am Iron Man 띵 했을 때 진짜 멋있었거든요. 네, 진짜 멋있었습니다. 저는 이걸 좋아하긴 합니다. 이제 여기 리펄서 발사하려고 이렇게 하는 모습도 보이고요. 멋있습니다. 세밀하게 잘 이렇게 피규어를 만들었네요. 근데 움직이지 않아서 별로 좋지는 않긴 하지만 근데 어떻게 봐서는 이렇게 잘 만들어서 그렇게 불평불만은 아니에요. 잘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좋습니다. 네.
아, 멋있습니다. 이거 아이언 스파이더도 이거 아예 토니 스타크가 그 슈트 만들어줬잖아요. 그래서 기능도 더 늘어나고 해서 전 멋있었는데, 네, 여기서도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피규어들을 리뷰를 해봤는데요. 네, 멋있지만 움직이지 않아서 단점이에요. 네, 그럼 이만. 네, 이렇게 하긴 아쉽죠. 제가 그래서 한 가지 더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그 레고입니다. 헐크버스터 레고인데 여기 보시면 브루스 배너, 팔콘, 프록시마 미드나이트, 그리고 아웃라이더까지 이렇게 총 4개의 피규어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네, 바로 한번 조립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저 이제 리뷰를 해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 헐크버스터 스티커를 제가 많이 붙이고 했습니다. 스티커 붙일 때 제가 엄청 귀찮았거든요. 네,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있어요. 이거는 오른팔을 움직이게 해줘요. 그래가지고 왼팔을 움직일 때 그냥 움직여야 되고요. 근데 오른팔 움직일 때는 손쉽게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부서졌네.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열어서 자꾸 부서지네요. 오늘 왜 이러지? <laughs> 자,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 브루스 배너를 태우는 거거든요. 그런데 네, 브루스 배너를 태우는 거예요. 사람을 태울 수 있게끔 여기 발판이 있죠. 발판이 있어요. 그리고 인피니티 워에 나온 헐크버스터에서 그런지 더 퀄리티가 뛰어나고요. 퀄리티가 뛰어나고 조작법도 은근 쉬워졌고 만드는 것도 재밌습니다. 네, 만들 때 진짜 재밌었고요. 신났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사보시길 바랍니다. 이거는 정말 갖고 놀기 좋은 레고예요. 그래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엔 진짜입니다. 안녕!